렛츠고 파크골프가 레귤러로 편성이 됐습니다.
우와 진짜! 야! 야!
홍경민 선배님하고 가빈 씨가 저희가 레귤러까지는 같이 가기가 힘드실 것 같아가지고.
이게 무슨 일이고?
아, 이게 누구야? 이게 누구셔?
아주 솔직히 그냥 네가 참 좋아.
야!
좋다 좋아!
야! 이윤석!
우와! 박사님!
아유, 고맙습니다.
이유는 묻지 마, 그냥 믿고 기다려주겠니? 내게 더 사랑을 위한.
그럼 제가 먼저 할게요.
네네. 좋습니다. 아까 순서대로.
그래, 아까 순서대로.
이거 본인 거 기억하시고.
이거를
시원시원하게.
저기네. 좀 멀리 가야 돼. 그러니까 어드레스 이쪽에다 해야 되네, 약간.
구라야! 야, 이제 방송이 충분히 재밌었으니까 재밌게 하지 마.
더 재밌게 해주세요.
어?
진지하게 가요.
진지하게 하라고.
제발.
어! 어! 나무가
헤드가 열렸어요, 선배님.
자, 뭐, 자.
자, 이런 사람을 나무꾼이라고 하죠.
자, 가.
나무꾼이구나.
자, 가.
선녀는 어딨어요?
나 프로 아니야.
조심하세요.
아, 그동안 연기 아니라 힘들어 죽는 줄 알았다.
조심하세요.
뒤로 공이 올 수도 있거든요.
오, 잘 갔어, 잘 갔어. 잘 갔어, 잘 갔어.
오,
잘 갔어, 잘 갔어. 잘 갔어, 잘 갔어. 잘 갔어, 괜찮아. 괜찮아.
오,
잘 갔어, 잘 갔어, 잘 갔어. 잘 갔어, 잘 갔어.
살았어, 살았어.
아,
아니야, 몰라.
잘 갔어, 잘 갔어.
살았습니다.
약간 허당.
어, 잘했어. 어, good shot.
약간 허당.
어, 잘했어. 어, good shot. 야, 진짜 잘했다.
야, 잘했다.
다 갔어.
그만 가, 그만.
나이스 오비.
다 갔어.
오케이, 살았어.
오, good shot. 다 갔어. 오, 오, 나이스. 잘했어.
정아님 들어갑시다.
아, 네.
오, 뭐야, 얘.
와.
다 갔네. 와, 와, 와.
오! 좋아, 좋아, 좋아.
잘 갔네.
잘 갔다, 잘 갔다.
나 빼, 나 빼.
안 숨었어요.
오, 잘 쳤다. 오, 이 친구 잘하네.
너무 이뻤어.
오, 진짜 잘하네.
너무 예뻐.
어, good shot.
야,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Nice.
모습이 너무 이뻤어.
오, 진짜 너무 좋은데?
너무 이뻤어.
약간 그 무용 같아.
또 열렸어. 또 열리네. 자꾸 열리네.
어떡해.
아니, 죽진 않았어. 죽진 않았어. 죽진 않았어.
난 별로 보고
죽진 않았어.
얘가 이것만 좋고. 아,
죽진 않았어.
와.
이잖아.
오, 그래, 괜찮아, 괜찮아. 오. 아, 약하다.
아, 지금 여기가.
우리는 모두 친구.
끝나, 끝나.
We are the
넣으면 파죠. 넣으면 파.
자기장으로 밀어내.
맞습니다.
아니, 이제 넣어야지. 넣으면 파야, 넣으면 파.
넣는다고 여기서?
넣으려고.
야, 이거 노렸는데. 아, 아쉽다.
와, 라인 잘 봤는데.
그러니까 노렸는데. 아, 아쉽다.
끝내주세요.
아, 진짜 한번 넣어보자. 진짜 넣고 싶다. 아.
와! 와! 아니, 이거는 넣었다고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나 들어간 줄 알았어.
아니, 들어갔다 나왔어.
아니야. 자.
형, 오늘 처음으로 MC 같았어.
아, 트리플이야? 에바 아니야?
네 개.
근데 스코어가 트리플.
네
트리플. 전 사실 오빠가 양파할 줄 알았어요.
좋은 거야?
네, 좋은 거예요.
나쁘지 않고
나쁘진 않은 거.
쿼드러플 보기야. 네 개 맞아.
됐다. 됐다.
윤정아!
됐다.
윤정아!
됐다.
윤정아! 윤정아!
아버지!
아빠 최고! 우리 아빠 최고!
선생님 덕분이고요. 우리 저 박프로님 덕분입니다.
아유, 별 말씀을요.
우리 저 지도자 선생님 덕분입니다.
와, 진짜 잘했다. 야.
짱이다. 다 넣어야죠.
네.
야.
와.
좋아, 좋아.
오, 좋다.
아, 까비.
오케이.
마무리 지으실 거면 하셔도
정 마무리해요. 나이스.
나이스 보기.
나이스 보기.
감사합니다. 5타 마무리. 나이스 보기. 자, 파 퍼트 들어갑니다. 5타.
맞아, 파 퍼트 맞아.
됐어, 됐어, 됐어.
파 퍼트.
파 퍼트. 파 퍼트 맞아. 파 퍼트. 아까 여기서 한 번.
너무 잘했다.
아, 왔다, 왔다.
너무 잘했다.
자, 요거 이제 자, 더블 저는. 자.
네, 와.
나이스 더블 보기. 와, 여기서 제가 넣어야 이기는 거잖아요.
괜찮아. 어차피 안 들어간다 생각하고 쳐.
나 약한 아이들이야.
지금 제일 잘 치고 있어.
네.
맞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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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너 잘 쳤다. 야, 너 진짜 잘 쳤어. 잘 쳤어, 잘 쳤어. 야, 진짜 잘 쳤어.
아니야.
이거 넣으면 동타야. 자, 마무리 줘. 잘했어. 자, 파. 그럼 여기 이제 비겼네. 우리 이제 팀원 베스트니까, 팀원 베스트.
저희 방금 홀을 3개를 돌았어요.
네. 네.
자, 그런데 하나가 무승부가 났잖아요.
네.
그래서 지금 동점이야.
네.
근데 저희가 남아있는 홀이 2개가 있단 말이죠.
네네.
네.
근데 이러면은 점수가 좀 안 날 것 같아서 저희 미니게임을 하나 넣었습니다.
네.
네, 오늘 이번에 미니게임은 바로 퍼팅 게임인데 공을 지금 들고 계신 그 공으로 칠 게 아니에요.
오, 예.
공이에요?
바로
풍선! 핸드볼.
상품권 100만 원.
오, 상품권 100만 원.
아, 진짜 저?
저도 이제 그 사실 이제 제가 이제 그 골프 유튜브 이렇게 하잖아요. 박사장몰 상품권 100만 원. 에?
우리 한번 다들 뽑아 봅시다.
네.
600만 원만 털어보죠. 네, 저희가.
그리고 이게 있어요. 다음 홀에서 벌칙이 있습니다. 지는 팀에게.
뭐죠?
가세요.
골라야 돼요. 풍선 나와라.
자, 아니 100만 원, 100만 원.
100만 원! 여기서 나!
100만 원, 오, 100만 원!
100만 원! 여기서 나!
100만 원!
100만 원, 오, 100만 원!
100만!
와! 괜찮네, 와!
100만!
괜찮네, 괜찮아.
오, 파크골프.
좋은 거지.
기본 고르셨어요.
저희 지금 가자.
아, 100만 원 진짜 안 나와.
오, 세게 올렸어요.
익숙한 걸로.
네.
자.
그러니까 풍선만 안 고르면 되네.
그러니까요. 아, 풍선.
아, 풍선이 있어?
응, 풍선이 있어.
아, 풍선이 있어?
응, 풍선이 있어.
오, 테니스.
테니스 괜찮다. 테니스 괜찮다. 테니스 테니스 괜찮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아, 좋아, 좋아, 좋아.
자, 윤성님.
자, 온 김에 100만 원만 벌게 해주세요. 아버지. 자, 돌려봐. 쭉, 다 돌려라. 쭉, 다 돌려라. 돌려라.
한 바퀴만 더.
짜짜짜. 짜짜짜.
한 바퀴만 더.
짜짜짜.
아, 걸렸으면.
아, 제일 좋은 걸 눌렀는데 제일 나쁘게 나왔어.
바로 옆에 100만 원 상품권이었어요.
자, 우리 조사갓.
자, 조사갓.
아, 이거 뭐 거리 모르겠다, 이렇게.
야, 어떻게 해도 들어가겠다, 야. 쬐끄만가지고.
아, 이게 긴장되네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오!
자.
오!
자, 마무리까지 한번 합시다.
아, 요 거리대로 치면 되겠다.
잘 쳤다, 잘 쳤다.
Two 퍼트.
잘 쳤어요, 잘 쳤어요.
공이 작은 게 좋을 수도 있겠다. 아유, 어떡하지?
근데 여기서, 아니 근데 미안한데 여기서 내가 한 번에 넣으면 재미없잖아.
아니요, 재밌어요. 제일 재밌어요.
아, 방송 안 될 것 같은데.
그게 제일 재밌어.
그게 하이라이트야.
그냥 넣으면 끝난 거 아니야.
아, 예.
넣으면 거의 끝났다고 봐야지.
오이, 잘했어, 잘했어.
잘했습니다.
오이, 잘했어, 잘했어.
잘했습니다.
마무리. 오, 나 안 들어가는 줄 알았네.
방금 게이트볼샷 아니에요?
이게.